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클린뉴스 네트워크 씨엔엔 이십일 방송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먼저 간추려드립니다. 첫째, 경비원 폭행 입주민 경찰 소환입니다. 둘째, 긴급재난지원금 대면 신청 시작 소식입니다. 셋째, 오일팔 역사왜곡처벌법 발의 추진 내용으로 보내드립니다. 아파트 경비원에게 갑질과 폭행을 해 극단적 선택을 하게 만든 것으로 알려진 입주민이 십칠 일 경찰에 소환돼 조사를 받았습니다. 폭행 가해자로 지목되고 있는 입주민은 약 열 시간에 걸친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자신은 억울하고 때린 적이 없다면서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대로 숨진 경비원이 자신을 모욕했다며 경찰에 신고하고 쌍방폭행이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가해자는 숨진 경비원의 코뼈를 부러뜨리는 등 지속적으로 폭행하고 모욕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쌍방폭행이라고 주장을 한다고 해도 폭행한 혐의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출국금지 조치를 내린 경찰은 조사 결과를 토대로 재소환이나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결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정부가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긴급재난지원금의 대면 신청이 십팔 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시중은행과 주민센터에서 현장 접수 형식으로 이뤄집니다. 각 가구의 세대주는 주민등록상 주소지의 주민센터와 카드사와 연계된 은행 창구에서 긴급재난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 때와 마찬가지로 오부제가 적용돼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신청 가능한 요일이 달라집니다. 다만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온라인 신청의 요일제는 해제됩니다. 방문 신청 시 지역사랑 상품권과 선불카드는 현장에서 즉시 지급됩니다. 팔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그 후에는 소멸됩니다. 이와 함께 일곱 개 은행에서는 십조 원 규모의 소상공인 이 차 금융지원 대출이 시작됩니다. 대출 한도는 업체당 천만 원으로 금리는 기본 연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만기는 오 년 조건입니다. 또한 일 차 소상공인 대출을 받은 사람은 지원할 수 없습니다. 현장 접수에 사람들이 몰릴 것으로 예상돼 방역에 힘쓸 예정이지만 개인 방역에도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을 맞았지만 아직도 많은 곳에서 역사를 왜곡하는 가짜뉴스들이 아무런 제재 없이 넘쳐납니다. 이런 가짜뉴스들의 심각성을 느끼고 더 이상의 역사 왜곡이 이뤄지지 않도록 관련 법안이 발의될 예정입니다.
민주당의 광주 전남 지역 당선인 열여덟 명은 이십일 대 국회가 개원하는 즉시 오일팔 왜곡 처벌 법안을 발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을 맞아 발부 책임자 등에 대한 진상규명 의지를 표명하기도 했는데요. 지난 이십 대 국회에선 오일팔 왜곡처벌법이 수차례 무산됐습니다. 그러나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선 민주당이 과반이 넘는 의석을 확보했기에 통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월 이십일 보내드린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 제작의 김조성, 진행의 저는 아나운서 오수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